바닐라비스, 잎에 물이 닿는 것을 싫어하는 다육이. 제가 좋아하는 국민 다육이 중에 바닐라비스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름처럼 생김새도 장미꽃을 닮은 모양새에 벨벳 같은 부드러움을 느끼게 해 어찌 이름을 이렇게 잘 작명했나 싶습니다. 바닐라비스는 잎에 물이 닿는 것을 매우 싫어하는 다육이입니다. 첫 번째 바닐라비스에 대해서 바닐라비스는 국민 다육이로 자구도 잘 달아주는 반면 은근히 키우기 까다롭기로 소문이 난 다육이인데요. 다른 아이들처럼 상면관수로 물을 뿌려주다 보면 잎이 금방 무르고 주저앉게 됩니다. 잎이 통통한 만큼 물을 싫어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다육이는 무르지 않는데 반해 바닐라비스는 잎에 물이 고여있으면 무너지는 경우가 아주 허다합니다. 다른 다육이들 물 다섯 번 주는 동안 세 번만 주면 될 정도로 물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빼어난 미모만큼 성질이 까칠하고 도도한가 싶기도 한데요. 물에 약하고 싫어하는 만큼 저면관수나 잎에 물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리는 비를 맞히는 것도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잎에 물이 닿았다면 꼭 에어브러쉬로 꼼꼼히 털어주어야 하는데요. 성장기인 봄, 가을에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는 것이 좋고 마사토의 비율을 높여서 심는 것이 좋으면 화분은 작게 쓰는 것이 무너지지 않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바닐라비스의 태생. 바닐라비스는 정야를 다른 종과 교배하여 만들어낸 다육이인데요. 그 덕에 웃자람이 심한 편으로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면 예쁜 모습을 기대하기 힘든 못난이가 됩니다. 하지만 햇빛 좋은 곳에서 물 관리만 잘하신다면 그 어느 다육이 부럽지 않은 예쁘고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묵어서 단풍이 들면 놀놀이한 느낌의 잎끝이 분홍색으로 물이 들게 됩니다. 더 지나면 붉게 피멍이 들기도 하는데요. 진심 반하지 않고는 못 배깁니다. 예전에는 가격이 참 거한 편이었지만 지금은 오두 군생에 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요. 국민 다육이 치고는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최근에 엑스플랜트를 검색해보면 바닐라비스금이 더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금도 한두에 만 원 정도 했으나 점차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 다육이 가격이 떨어지는 속도가 완행에서 급행으로 바뀐 듯 합니다. 세 번째, 바닐라비스 금에 대하여 다육이의 가치가 요즘 많이 하락세에 있는데요. 특히 매창 인기가 급속히 떨어지면서 중국 상인들이 거의 쳐다보지 않습니다. 취미로 소소하게 식물 집사를 하는 저야 큰 관계가 없지만 한창 고가를 달리던 창의 인기가 왜 이리 식었나 싶은데요. 하지만 다육이의 인기는 몇 년 주기로 돌고 돈다니 언젠가 다시 창의 가치가 올라가는 날이 되돌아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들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품종을 계속 개발하다 보니 이제 금이 들어가는 다육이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저도 올해 봄에 바닐라비스금을 구매하였습니다. 키핑장 언니들도 금마니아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람의 욕심에 계속 새로운 것을 찾다 보니 돌연변이에 속하는 다육이금의 인기가 높은 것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건강하기로 치면 일반 국민이들이 훨씬 튼튼한데 말입니다. 네 번째, 바닐라비스금 가격. 금군생의 가격은 십만 원으로 저렴하지는 않는데요. 이놈의 다육이 욕심은 왜 끝이 없는지 이제는 좀 내려놓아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좋아하는 바닐라비스가 아니었다면 사지 않고 꾹꾹 참았을 텐데요. 일반 바닐라비스도 키우기 힘든데 금이라서 물 주기도 조심스럽습니다. 무조건 저면관수를 해줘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까다롭지만 그만큼 자구를 잘 달아주기 때문에 잘 키워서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도록 정성을 들이는 중인데요. 같이 산 지인들의 바닐라비스금은 벌써 주저앉아 분해를 시키기도 하였고 잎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관리하는데도 이렇게 주저앉는 이유는 비닐하우스의 고질적인 문제인 결로 현상 때문입니다. 비닐하우스 안밖에 기온차로 결로가 생기고 그 차가운 물이 떨어지는 곳에 바닐라비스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 자리는 비워두거나 아니면 강하고 튼튼한 국민이를 두고 키우는 게 좋습니다. 저는 다행히 자리 선정을 잘했는지 잘 커주고 있어서 지켜냈다는 뿌듯함이 있는데요. 결로로 인해 떠나는 아이들을 보노라면 너무 속상합니다. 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더욱 겸손하게 잘 보살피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